정부가 교부금 배분 기준에 학생 수 비중을 확대하기로 하면서 전남 교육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자체의 교육경비 지원 제한도 현실화되면서 열악한 농어촌 교육 붕괴 위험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입니다.
초등학생들이 다양한 체험장에서 원어민 교사와 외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진도 외국어 체험센터에는 한 해 평균 3천여 명의 학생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생님이라니까 두근두근하고 재밌었어요.
1년 예산 9천여만 원은 진도군에서 지원받고 있지만 앞으로 예산 확보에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행정자치부가 재정이 열악한 지자체는 교육경비 보조 예산을 편성하지 못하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정부 방침에 따라 교육경비를 지원할 수 없는 지자체는 전남 22개 시군 가운데 15곳에 달합니다. 지난해 전남 지역 대부분 지자체들은 실제로 관련 예산을 58억여 원 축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패널티를 감소하고 교육경비를 일부 지원하고 있지만 내년부터는 대폭 축소가 불가피합니다.
페널티를 부여해서 저희가 예산도 이제 배정을 못 받고 이렇게 되니까 저희도 이제 지원을 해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못하는 부분이 참 답답합니다.
지자체로부터 예산을 지원받아 운영하던 방과 후 학교 등 각종 교육사업 진행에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도농 간 격차는 더욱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다음에 학원이나 이런 것들도 거의 지금 현재 다니고 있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것마저도 끊겨져 버린다라고 하면 도시와 농촌의 격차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열악한 농어촌 교육 환경 속에 지자체 지원마저 중단될 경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아이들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